십삼 일차입니다. 세계 평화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본문 말씀을 읽어주셨는데 먼저 질문입니다. 주님께서 직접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무슨 본을 보여주셨죠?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직접 본을 보여주시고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러니까 결국 제자들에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말씀하셨는지, 자, 이 두 가지 질문과 함께 오늘 말씀 시작합니다. 무슨 본을 보여주셨는가? 그리고 그 본을 보여주신 다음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하셨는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옳은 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번 평화한국 총주제는 나를 따르라는 주제인데, 오늘 저녁 우리가 함께 생각하실 말씀은 이것이 옳으니라. 뭐가 옳냐고요? 어떤 일이 옳은 일이냐고요? 예. 아주 중요한 요절을 먼저 외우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외우셔야 돼요. 예. 자막에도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제는 보지 말고 자막 띄우지 마세요. 아, 정말 오늘 저녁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범적인 얘기 본문에 나오잖아요. 그 무엇이 옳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오늘 저녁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아주 중요한 제목입니다. 자, 보지 말고 한번 외워봅시다. 시작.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옳은 일 합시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옳은 일 해야 돼요. 예. 성경에는 이런 것이 옳은 것이다 하신 말씀이 몇 군데 나옵니다. 마땅히 크리스찬이라면, 제자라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될 일, 옳은 일, 뭔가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그런데 그 병자들을 고치신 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비난의 화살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양이 구덩이에 빠져서 강물에 휩쓸려서 죽어가는데 그냥 버려두냐? 그런데 사람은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선을 행해야 합니다. 악하면 안 돼요. 우리 기독교의 구원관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선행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마땅히 선을 행해야 되지만 우리 인간적인 힘으로 아무리 선을 행한다 할지라도 절대적인 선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마땅히 선을 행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생명 구하는 것, 앞서 우리 장로님께서, 우리 허분영 박사님께서 소개해 주신 영상에도 봤다시피 정말 우리가 옳은 일 하는 사람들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도 옳은 일이고, 그렇잖아요. 영생 얻도록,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구원을 위해서, 복음 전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옳은 일입니다. 마땅히 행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옳은 일 합시다. 정말 옳은 일 합시다. 옳은 일 해야 됩니다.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교훈합니다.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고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바로 선을 행하는 것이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근데 사도 바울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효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께, 부모님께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고르반, 엄청나게 주님께서 꾸중하셨습니다. 보이는 부모에게도 잘하지 못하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느냐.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세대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X세대, Y세대, Z세대가 살고 있는 이 땅에는 자라온 세대 자체의 배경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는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는 태어나면서 하늘을 보고 땅을 보고 나무를 보고 풀을 보고 자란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념이 중요하고 사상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삼십 대 말에서 사십 대는요, 우리가 소위 옛날에 X세대라고 불리는 세대는요, 태어나면서부터 콘크리트부터 먼저 보고 병원에서 거의 태어난 세대들이라 아스팔트를 보고 벽을 보고 자란 세대입니다. 하도 하도 그냥 직접적인 학교 교육보다는 간접적으로 하도 들, 많이 들은 말이 민주화입니다. 민주화. 그래서 이들의 화두는 민주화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대는 뭐라 그랬죠? 이십 대, 삼십 대, 구십오 년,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에 출생한 세대를 Z세대라 그러는데, 이 세대들은 디지털이에요. 태어나면서부터 전자, 디지털. 예. 다섯 살, 여섯 살 먹은 아이들은요, 인터넷 안 가르쳐도, 핸드폰 사용 안 가르쳐도요, 주기만 하면 다 쓸 줄 압니다. 왜? 태어나면서부터 그거 가지고 자랐기 때문에. 어, 이 세대는 화두가 제가 뭐라 그랬지요? 공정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 글을 쓴 것은 지난주 화요일인데, 지난주 금요일 날 어떤 젊은 정치가가 어, 대표로 선출되면서 공정성을 위해서 이런 말을 쓰길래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교인들에게 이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 교인들이 이 말을 믿을까 그랬는데, 어, 그분이 딱 얘기하니까 제가 설명하기가 얼마나 쉬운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신문에 공정성에 대한 얘기 나옵니다. 제가 착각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 육십 대, 칠십 대가 막 반깁니다. 뭐라고 반깁니까? 야, 이십 대, 삼십 대가 우리하고 생각이 똑같다.
생각이 같은 거 아닙니다. 생각이 같은 거 아니에요. 예. 뭐 부정을 저지르든지 투기를 하든지 나쁜 일을 하든지 뭐를 해도 민주화라면 다 끌어안는 그 세대를 보고 젊은 세대가 이게 공정하냐 해가 디지털로 막 밝혀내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 세대는요, 다 뒤지면 다 나옵니다. 어. 오늘 점심 먹으면서 우리 목사님하고 얘기했는데 손윤탁이가 손윤탁이가 아스트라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어? 곁에 앉아가지고 내 그것만 딱 또 내 핸드폰이 아니에요. 목사님 핸드폰 딱딱 들이대면요, 내가 매월 며칠 날 몇 시에 백신 맞았다는 거 다 나오는 시대인데, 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내가 백신 맞은 거 말 안 해도요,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 내 핸드폰 갖다 대면 다 드러나요. 그런 세대가 지금 Z세대예요. 그러니까 부정, 불의 다 드러나는 거예요. 공정을 얘기하는 디지털 시대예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볼 때는 오? 십 대, 이십 대 생각이 사상이 우리가 사상이 같은 거 아니에요. 시대가 그렇게 바뀐 거예요. 제가 말라고 또 이 얘기 또 반복합니까? 그러나 그러나 절대로 변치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제가 어떤 젊은이와 대화하면서 있었던 얘기 말씀드렸죠. 교수님, 교수님은 이십 세기의 사람인데 십구 세기의 학문을 배워가지고 이십일 세기인 사람인 우리를 가르칩니까? 여러분, 저는 그 질문 받을 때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이십 세기의 사람이 십구 세기 학문을 공부해가지고 이십일 세기 사람인 우리를 가르치냐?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그때 제가 한 말은 이겁니다. 성경 말씀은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이십오 세기, 삼십 세기 성경 말씀의 진리는 변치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는다. 그게 성경이다. 그러니까 그 학생이 제게 젊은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성경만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강조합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 A truth가 아닙니다. 많은 진리가 있는데 그 중에 a truth, 일리, 하나의 이치 아닙니다. 우리는 The truth, 절대적인 진리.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the truth입니다. 복음은 the truth라고. A truth가 아니에요. The truth입니다. 절대적인 진리. 이 진리를 지금 교회에서 선포하는 겁니다.
자, 다른 말로 하면 별안간 옳은 일 하자 하다가 왜 얘기합니까? 부모님은, 부모님은 세대가 다르든 생각이 다르든 사상이 다르든 어떻든 부모님은 부모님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의 뜻을 따르는 것은 진리입니다. 다른 말로 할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여건에 오늘 당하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고난과 민족적인 순환과 여러 가지 여건들을 볼 때 이런 문제는 사상이나 어떤 화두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좌지우지할 게 아니라 어른들의 얘기도 듣고 부모 세대의 얘기도 듣고 그리고 평화운동의 역사도 기억하고, 제가 신학을 얘기할 때 신학의 세 가지 기준을 항상 얘기하잖아요. 첫째는 biblical 해야 된다. 성경에 맞지 않으면 신학 아니다. 둘째, historical 해야 된다. 역사적 배경이 중요하다. 오늘날 이 시대에 맞든 안 맞든 역사적 근거는 중요하다. 그러나 세 번째 제가 얘기하잖아요. Practical 해야 된다고. Biblical도 중요하고 historical도 중요하지만 practical 해야 된다. 오늘날 이 시대에 맞는 시대적 상황에 맞는 게 중요하다. 이게 하나로 어우러졌을 때 그게 바른 신학이 되고 바른 신앙이 되는 겁니다. 오늘 평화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옳은 일을 하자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주제 말씀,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은 친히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체적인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직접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들에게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 너희가 나를 주와 선생이라 하였으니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서로 섬기고 발을 씻기는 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옳은 일입니다. 마땅한 일입니다. 이제 제 설교를 끝내려고 하는데 길게 말씀 안 드리려고 마음먹었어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잖아요. 이제 기도 제목이 화면에 뜰 테인데, 첫째는 복음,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 마땅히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옳은 일입니다. 두 번째로는 역사를 존중하고 어른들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부모를 공경하는, 시대가 변하고 사상이 변하고 사회가 변해도 변치 않는 진리가 있다. 그러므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으니라는 이 말씀 속에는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역사적인 교훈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 절대적인 진리, 그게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세 번째로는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도 요한이 말씀하신 것처럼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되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말씀하신 이 옳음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평생을 삼십삼 년의 짧은 생애지만, 그렇지요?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부터 섬기는 삶이었고, 무리들을 가르치시고 먹이시고 치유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심도 섬김이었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면서도 마지막 승천하실 때까지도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약속하시면서 너희를 돕기 위해서 보혜사가 온다고 약속하시며 섬기는 영으로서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것도 섬김입니다. 저녁, 저녁 식사를 잡수시다 말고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제자들의 발을 수건으로 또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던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이 시간 기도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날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누가 크냐 다투시는 것을 보신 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가 크냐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꾸중하지 아니하시고 꾸중보다 더 무서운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이웃을 나보다 더 낮게 지엇받침입니다.
여기지 말고 시옷 받침, 더 낮게 여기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오신 예수님, 평생을 겸손하게 사신 예수님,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종국에는 십자가까지 지신 예수님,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하며 이제 우리도 옳은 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평화를 이루어가는 주역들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평화 애호가들은 많습니다. 평화를 사랑한다는 사람 많다고요. 피스 러브가 되면 안 됩니다. 엘 오 브이 이 알 그게 아니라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별로 평화로운 일도 하지 않으면서 나는 평화를 사랑한다는 말은 할 수가 있어요. 저 북한에 가서 물어보세요. 왜 미사일 만들까 물어보시라고. 평화를 위해서 만들었대요. 그 평화를 위해서 만드는 겁니까? 그건 평화를 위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물어보세요. 자기들 평화 사랑한대요. 그런, 그런 말장난이 아니고 말로만 사랑한다 사랑한다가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사람, 피스메이커 필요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앞서 우리 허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해 주셨다고 보고하셨습니다. 우리가 일하면 그것밖에 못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더 큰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 여기 기도실 입구에도 누가 적어 붙여놨대요. 내가 일하면 그것밖에 할 수 없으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이루어 주신다고. 옳은 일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또 오늘은 십삼 일째입니다. 아직도 며칠 남은 겁니까? 팔 일 남은 겁니까? 내가 계산을 못하겠네. 예. 그 남은 날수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또 이 아름다운 일을 이루는 일에 우리가 함께 협조하시고 또 헌금 순서를 별도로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 일을 위해서 함께 협력하실 분들은 들어오시면서 헌금하십시오. 지난주에 그렇게 광고했습니다마는 물질적으로도 그리고 우리의 마음으로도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이 일에 적극 협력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기도 제목 뜨면 우리 목사님께서 오늘 세 가지의 중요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평화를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